사월 이십사일 환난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을 안 므낫세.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역대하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유다왕 므낫세는 열두 살 때 왕위에 올라 오십오 년 동안 다스렸다. 그의 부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기도 응답으로 수명을 십오 년간 연장받았다. 므낫세는 히스기야 왕이 수명을 연장받은 지 삼 년째 되었을 때 얻은 아들이었다. 하지만 그는 아버지 히스기야 왕과는 정반대로 행한 최악의 왕이었다. 역대기 저자는 그의 죄악을 가리켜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다고 평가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그들의 조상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가나안 땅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것은 결정적으로 므낫세의 죄악 때문이었다. 본문 십 절에서 십삼 절은 열왕기의 기록에는 없는 내용이다. 하나님께서는 므낫세와 유다 백성이 그의 말씀을 듣지 않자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그들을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가게 하셨다. 므낫세 왕은 이렇게 큰 환난을 당하고서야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조상들의 하나님, 곧 언약의 하나님 앞에서 크게 겸손하여 죄를 회개하고 그의 도우심을 간청할 때 그의 간구를 응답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대로 므낫세 왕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찾을 때에 그의 죄를 용서하셨다. 하나님의 응답은 그의 죄를 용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다시 왕위에 앉게 하셨다. 그 결과 므낫세는 비로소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개인적으로 체험했다. 므낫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위에 다시 앉은 후에는 자신이 바벨론에서 하나님께 회개한 대로 자신의 죄악을 구체적으로 정리했다. 그는 먼저 이방신들과 여호와의 전에 세운 우상과 성전에 건축된 상과 예루살렘 인근에 쌓은 모든 이방 제단들을 제거했다. 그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제단을 복구하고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게 하였다. 이것은 므낫세가 바벨론에서 한 기도가 진정한 회개의 기도였음을 보여준다.
역대기 저자는 므낫세가 환난과 고난 중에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찾는 회개의 기도를 드린 것을 강조한다. 저자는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란 언급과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란 표현을 통해서 큰 죄에 빠졌던 므낫세 왕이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킨 것과 하나님의 응답을 또다시 강조한다. 저자는 므낫세 왕의 자기 자신을 낮추는 회개 기도를 겸손의 모델로 제시한다. 그래서 저자는 그의 아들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함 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였다고 말한 것이다. 역대기를 읽는 자들이 꼭 기억할 것은 므낫세의 회개 기도와 하나님의 즉각적인 응답이 보여주는 것과 같이 죄의 결과와 징벌로 고통을 당하는 중에도 하나님께 진심으로 돌이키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백성들만 아니라 모든 시대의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알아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반복적으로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분은 악인이 죄로 인하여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죄에서 돌이켜 사는 것을 기뻐하신다. 한마디 기도. 단지 죄 때문이 아니라 죄에서 돌이키지 않음으로 인해 망한다는 것을 알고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를 허락하소서.